자, 저프테 대 저프테네요. 여주는 좀 가깝죠. 여주. 여주 가깝고. 어, 혈액형 저 B형입니다. 왕조나래님, 박지훈님, 뭐 칠린 보이님 반갑습니다. 자, mechanic 가기는 사실 좀 부담스럽고요. mechanic보다는 일단 bionic으로. 오늘 아침에 그 이천시 창진동인가? 창전동인가? 뭐 그 쪽에 한번 갔다 왔습니다. 어, 뭐 가지로 한 사십 분 거의 가까이 걸리던데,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던데, 삼십오 분.
Not enough minerals.
원주도 가깝던데 보죠. 여기서 광주도 좀 가깝고. 창전동이에요. 창전동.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대한민국에 그 세 명만 있다는 혈액형 아십니까, 여러분들? 바디바형이라고. 우리나라에 이제 세 명 있다 그러더라고. 바디바형. 자, 상대 테란도 bionic이네, 그죠? 자, 그럼 bionic으로 한번 좀 진득하게 한번 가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marine이 나오자마자 하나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석을 체크해 주는 것이죠. 자, 근데 보통 저그 쪽으로는 저거 포토러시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sunken을 늦게 지어도 sunken이 포토한테 이기거든요. 근데 물론 너무 늦게 지어지면은 포토를, 포토를 이제 못 막겠지만, 어, 잘하면은 위에 거 깨고 hatchery까지, 어?
Not enough minerals.
성공했다. 아닌가? 아직 모르나? 어, 다행이에요. 왼쪽을, 왼쪽 걸 때리고 있네요. 오! 자, 근데 잠깐 help 오면은 저도 약간 막아줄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살짝 서브를 한번 해줍니다. 뭐 아카데미도 안 찍고 있네요. 자, 자, 일 간에 일, 일. 자, 일로 일단은 marine 다 잃어도 되니까 help를 한번 갑니다. 한시 토스가 밀리 보면 안 돼요. 자, 삼 포토였기 때문에 근데 잘 안 밀릴 것 같네요. 그리고 일꾼 비부기도 가능하죠. Overlord thank you. 자, 상대 저그는 overlord도 잃고, 자, 요 zealot이 이쪽으로 간 것 같아요. 자, 포토 저거 개피라 가지고 한 대만 좀 때려주세요라고 한 것 같아요. 저거가. 역시. 자, 제가 근데 marine 육팔사 부대로 저거를 마무리를 때리면 되는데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런 씨. 피 좀 깎아놓을게요. 자, 피 좀 깎아놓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사거리 up을 먼저 찍어줍니다.
Not enough minerals.
사거리 up. 이 정도면 깨겠지? 아, 못 깨나? 아, 못 깨겠네. 아, 아, 좀 아쉬운데요. hatchery 이거. 솔직히 좀 미련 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제 게이트 열 개 올리고 zealot 해주세요. 자, 육 barracks 가, 갑니다. 육 barracks. 사 barracks까지 안 돼. 자, 이렇게 해놓고 저그림도 sunken 열 개. 저만 help 가능함. 자, help를 지금 저 혼자 가야 되기 때문에 저 혼자 zealot marine medic을 지금 커버를 쳐야 돼요. 그래서 sunken을 좀 많이 깔아놔야 됩니다. 자, 저한테 올 수도 있으니까 벙커는 미리 일단 한 세 개 정도.
Upgrade complete.
보고, 자, 사거리업이 돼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marine medic 싸움에서는 일단 이기는데 이 zealot이 일단 없기 때문에 좀 빡센 거거든요. 아, 예. 자, medic이 살짝 앞에 서 있습니다. 자, 왜냐면 길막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자, 길막. 자, medic 길막. 자, medic으로 길막. Medic 길막 해주세요. Medic 길막. Medic 길막. 오케이. 이렇게 medic 길막을 해주셔야 zealot들한테 안 맞으면서 방어가 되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뒤로.
Research complete.
자, medic은 좀 살리고. 먹는다, 너가. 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카 왔다. 좋아요. 자, 포토를 깔아주는 거는 어, 상당히 좀 좋네요. 좀 서비스 좋네. 어. 자, 좀 factory 올리고. 아, 저는 지금 세 시 지금 뚝배기만 좀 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들거든요. 아, 저 세 시 뚝배기 어떻게 못 까나?
Insufficient Vespene gas.
진짜 개핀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그리고 dark 대비하고요. 유후! 진짜 몇 대만 때리면 되거든요. 몇 대만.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거를 못 깨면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자, zealot 몸빵 좀. Moving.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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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란 말이, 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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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자폭! 자폭녀! 쏘세요! Nice! Reaver가 그냥 같은 팀이 아니에요, 저 친구는. 어, 적이에요, 적. 자, 뚝배기도 깨고 드론도 다 잡으면서 저그가 아마 쌍욕 쳤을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Reaver? 어디 사세요? 이러면서. 어. 자, 저때 어디 사냐 바로 물어보거든요. 어, 얼굴 보고 싶어가지고. 자, 좋아요. 쇼츠에 좀 올리면 되겠는데요. 예. 일견. 자, dragoon, dragoon, dragoon.
Add-on complete. Complete.
자, 히드라가 좀 help를 좀 가져야 됩니다. 아, Back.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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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저랑 같이 싸워야 됩니다. Marine medic이 많기 때문에.
Add-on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유리하긴 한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Reaver에 지금 너무 속수무책이란 말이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씨, Marine 엄청 많네. 일, 일업이야, 그리고. 자, 일단 뒤에서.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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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자, marine이 왜 세냐 했더니 일, 일업이 돼 있네요. 안 돼, 피카소! 큰일 났다. 역전 약간 그림 나오는데요, 지금. 자, 역전 그림이 지금 살포시 떴습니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견제를 당한 저그는 테란의 한 방을 맞기가 아주 어렵죠.
자, 일단 토스를 좀 키워야 되는데 토스가 지금 일꾼 좀 뽑으시죠. 자, 지금 넥서스에 불 꺼지면 안 돼요. 왜냐면 그만큼 이제 미네랄이 안 모인단 말입니다. 일꾼이 없으면.
Not enough minerals.
자, dropship help 갈 준비. 자, 조금만, 조금만 시간 벌어주시면 돼요. 조금만. 자, 토스가 지금 병력이 없으니까 이게 우리가 좀 죽을 쓰고 있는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자, dropship이 딱 한 마리만 나와도 help가 가능할 것 같은데. 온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자, 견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제 저한테 한번 막혔기 때문에 한시로 갈 것 같아요. 한시로. 예, 걱정하지 마세요. 살려줄게. 피카소! 이렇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이런! 언제 지나갔어? 아.
Add-on complete.
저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뿌네, 갑자기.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됐네요. 십일 오죠. 입구. 자, 이제는 진짜 못 들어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탱크로. 그리고 삼을 난리 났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지면 진짜 이거 대, 완전 참사야 참사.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옆탱 하겠습니다. 옆탱. 자, 시야 좀 해주세요. 그렇죠. 하지만 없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시즈 모드요. 자, 이제 확실하게 조금 이긴 느낌이 드네요. 그죠? 이제 저그가 이제 안정화가 되면서, 그리고 상대의 토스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실패를 하면은 저 뻘짓거리 아니겠습니까? 뻘짓거리. 뭐야, 뭐야, 뭐야? 아머리 여섯 개 지을 뻔. 정신이 없네요, 지금. 자, 여기까지 딱 해놓고요. 저는 드랍 숲을 갖다가 좀 많이 뽑아줍니다. 그래서 이러면은 이제 여기밖에 이제 견을 올 수밖에 없겠죠. 자, 한번 막아줍시다. 한시 쪽으로 오는 거. 저한테 오네요. 아, 귀찮네요.
Base is under attack.
또 외곽에 또 떨어집니까? 아, 막 귀찮게 하네요. 피고수. 어, 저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죽습니다. 저는 막 괜찮습니다. 자, 탱크로 이거는 뭐 살포시 뭐 뚫어주면 되죠. 시저 모드요. 자, 이제 진짜 올 것 같아요, 이쪽으로. 견이.
Add-on complete.
자, 그리고 starport를 더 올려줘야 되겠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저 올 때가 됐는데 너무 이제 폭들을 저한테만 오고 있거든요. 테란이. 아, 테란이란다. 토스가. 근데 그게 별로 안 좋아요, 지금. 또 오네, 또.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피가 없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날라가나? 자, 파워가 좀 센 Reaver부터 잡아줍니다. 자, 또 폭드가 맥이 있단 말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라라, 내라 뿌라, 내라 뿌라 막 그냥. 어. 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자 그리고 육 starport까지 이제 올려주면서 폭드에 너무 근데 그 너무 집착하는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라 뿌라. 어, 좀 짜증나게 하네요. 어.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자, 그리고 이 marine medic이 이제 좀 죽어야 되긴 하겠습니다. 너무 지금 오래 살다 보니까 살짝 인구를 좀 차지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벙커 한번, 자, 벙커 한번 갑니다. Guardian, Guardian Devourer가 정답. 저거 아직 드론 뽑고 있다. 십칠 분인데 드론 뽑고 있어요. 자, 확인. 자, 아홉 시에 Vessel 갑니다. Vessel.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꾼만 살리세요. 어, 잠깐만. 아, 이거 지금 구 날라가면은 알 수가 없거든요. 왜냐, 우리 팀도 한시행님이 조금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큰일 났네요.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밑에가 거의 미로급이네요. 못 들어갔네, 탱크가 안에. 좀 주기 주세요, 선생님. 자, 저도 이제 좀 정리정돈을 좀 하고요.
Add-on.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발키리를 대기배 딱 해놓고 업그레이드 마저 다 하고 업그레이드 좀 찍어놓고.
Add-on complete.
자, Guardian이 정, 정답입니다. Guardian.
Add-on complete.
자, Guardian Devourer만 해주세요. 자, 또 폭드. 자, 저거는 이번 거는 좀 막아줘야 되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번 것도 막아, 막아주고요. 자, 그래서 계속 좀 체크를 합니다. 자, 출발하겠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출발하겠네요 이제. 자, 세 시 쪽으로 일단은 탱크를 보내주고요.
Research complete.
맛있겠다 이거 이거. 어, 안 죽었다 근데. 안 죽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녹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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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라. 이런!
Research complete.
업그레이드 방 이업돼 있으니까 드드, 더럽게 안 죽네요 진짜.
Medical emergency.
자, 방 이업이 돼 있다 보니까 죽질 않네요. 저놈의 그 셔틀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선생님 지금 뇌정지 왔어요. 뇌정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선생님 그냥 출장 갔다 생각하세요.
Upgrade complete.
없어요 선생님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빼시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게임 저 잘 돌아가네. 응.
Need something destroyed.
큰일 났다. 아, 큰일 났어요. 토생이 너무 못해요. 어떻게 해요 이거.
Research complete.
아, 토생이 너무 못하세요 형님.
Don't keep me waiting.
저리 방어만.
Your
제발요.
Need something destroyed? It's
제발요. 죽어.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런. 와, 이제 딱 이업 됐는데 진짜 죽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토스 미는 분위기. 자, 그러면서 저그 all kill 예정이고요.
Your forces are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꾼 좀 버릴게 얘. 자, 가스가 좀 많이 모자란데요. 자, 근데 지금 자, 탱크 위에 떨구려고요? 그렇지 알았어요. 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아비터가 왜 이렇게 많아요, 얘?
Need something destroyed? Achtung!
오! 자, 토생이 활약 좋아요. 활약 좋습니다, 활약. 자, 이렇게 우리 팀 적으로 못 가게 만들어 놓고.
Under attack.
Of course, my dear. Don't keep me waiting.
자, 일꾼이 좀 몇 마리 좀 살려보겠습니다. 세 부대 넘으면 버려야 돼요. 두 부대밖에 안 되네요. 썩을 거.
Don't keep me waiting.
자, 조금만 활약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토스님, 일꾼을 많이, 자, 일꾼을 많이 뽑아야 자원이 잘 모이고, 그 모이는 자원을 자연스럽게 써주면은 그것이 바로 물량이 되는 것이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두 종족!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신났네, 그냥. 신났네. 어, 신났네요. 필수도 신났네. 계속! 됐어요. 아주 막 신났네요, 토스님. 에? 자, 또 컷 해줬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를 방업을 안 하고 공업만 찍어놨네. 희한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도 이제 삼, 삼업입니다.
Upgrade complete.
자, 오케이. 보라색 저 잼을 붙여주면은 이제 캐리어를 녹죠. 그렇지. Lurker help 귀요미.
I'm eager to help.
마린을 삼, 삼 찍어놨네. 마린 계속 쓰는구나, 그래서. 자, 이거는 상대 토스가 좀 못했다, 그죠? 어.
Achtung! I'm eager to help. Valkyrie prepare.
상대 테란이 은근 잘했네. 제일 못한 것 같았는데.
Of course, my dear.
자, 이제 한 곳에 제 병력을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 뻔했어요, 이거. 어. 삼을 상대 잘 깠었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병력 엄청 많음.
Need something destroyed?
탱크, 탱크 엄청 많습니다. 가즈아 탱크 요맨니언.
I'm eager to help. Don't keep me waiting.
그냥 죽으세요, 가서 그냥. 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슨 뭐 turret defense 하세요, 선생님? 예? 어, turret defense 하십니까? 형님 지금. 네, 본진 안에다가 삼십 turret 해놨네요. 어, 놀랍네요. 삼십 turret. 어? 나름 이제 유한맵도 좀 하는 행님이네.